찬미 예수님, 안녕하십니까? 가톨릭신문사 성지순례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프로그램은 터키, 그리스, 이스라엘, 키프러스 등 사 개국 성지순례 상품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서 부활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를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나자렛, 갈릴레아, 예루살렘, 초기 그리스도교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터키의 이스탄불, 사도 바오로의 선교 흔적을 볼 수 있는 그리스의 아테네와 코린토, 그리고 사도 요한의 묵시록과 관련 있는 키프로스까지를 한 번에 망라할 수 있는 은혜로운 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파트모스 섬을 마지막으로 크루즈에서 하선하여 민주주의의 고향이며 사도 바오로의 발자취가 뚜렷이 남아있는 아테네와 코린토를 순례하면서 이번 성지순례의 대단원의 막을 내릴 것입니다. 이번 순례에 이용하게 될 크루즈 선사는 풀만투르라고 하는 스페인 최대의 크루즈 선사입니다. 크루즈 선박은 이천십이 년에 renovation을 끝낸 사만 칠천 톤 규모의 풀만투르 호라이즌호입니다. 스페인 선사만의 다양하고 매력적인 요소들을 크루즈 여행에 접목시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